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인, 나팔, 대접 심판에 대한 구조를 지난주에 보여드렸는데요. 월요일 본문에 여섯 나팔 심판이 묘사됩니다. 그리고 목요일에 일곱째 나팔 심판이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인 모습은 묘사하지 않습니다. 인, 나팔, 대접 심판을 통해서 첫째, 이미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묵상했습니다. 두 번째, 심판이 나선형으로 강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는 교회 학교의 공과가 계단 공과였습니다. 초등학교까지 기본적인 진리를 가르치고 그 진리를 바탕으로 중등부에서 고등부로 갈수록 심화하는 형태였죠. 인에서 나팔 심판, 나팔에서 대접 심판도 그런 의미입니다. 색다른 심판이 일어난다기보다도 심판의 의미를 분명히 하고 심화해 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속히 될 일이 있지만 완벽한 구원과 심판이 이루어지기까지 교회는 고난을 견뎌내야 합니다. 이번 주 여섯 번째 나팔 심판과 일곱 번째 나팔 심판 사이에 묘사가 길게 표현되는 것처럼 인, 나팔, 대접 심판 모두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6장의 여섯 번째 인 심판과 8장의 일곱 번째 인 심판 사이에 7장 심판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이 택한 사람 14만 4천에 대한 묘사가 끼어듭니다. 일곱 인을 떼시면서 나팔 심판이 8장에 나오죠. 나팔 심판도 8장 6절부터 9장 21절까지 여섯 나팔 심판을 묘사한 데에 11장 15절에 가서야 일곱 나팔이 불려져서 심판이 시작합니다. 그 사이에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는 내용을 담은 작은 두루마리에 대한 사건과 성도의 고난과 교회의 사명에 대한 묘사가 있습니다. 결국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지더라도 곧바로 심판이 묘사되지 않습니다. 목요일 본문에 하나님의 궁극적인 심판과 구원에 대한 묘사, 금요일 본문에 하늘의 전쟁에서 패한 사단이 교회를 공격하는 사건, 토요일 본문에 사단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조력자로 삼는 사건이 묘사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주 목요일에나 가서 일곱 번째 나팔의 심판이 일곱 대접의 심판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림에도, 특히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시작되고 있음에도 교회가 고난을 받도록 설계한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우리는 교회가 고난이 필수적인 운명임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고난이 필수적으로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고난과 관련하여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을 마지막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주 본문에 세 번이나 화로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7월 13일 주일 본문인데요. 다섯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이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고난을 받습니다. 화로다라는 표현은 원래 장송곡을 부르는 것인데요. 얼마나 철저한 심판이 임한지를 생각하게 하는데 두 번째, 세 번째 화에 대한 표현과 연결시키면 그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 화는 월요일 본문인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세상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합니다. 세 번째 화는 목요일 본문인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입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구원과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결국 아무리 심판을 받을 대상이라도 고난과 죽임을 당하는 것에 하나님은 슬퍼하십니다. 완벽한 심판과 구원에 왜 화로다 하겠습니까? 더 이상 그들에게는 회개할 기회가 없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요한이 애통해했으며 교회가 애통하는 모습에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마음을 간직하여 그들에게 복음이 전하여져서 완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돌이키기를 울며 주님을 맞이하는 성도들이 되십시다.